유통가 및 산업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워키토키와 함께 하시죠. 오늘도 쿠키뉴스 조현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최저임금 산정기준 시간에 법정 주휴시간을 포함하는 내용이 담긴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 수정안이 지난해 12월 31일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됐습니다. 정부는 이번 시행령 개정안은 30년간 해오던 행정지침을 명문화했을 뿐 내용상으로는 달라지는 것이 없다는 입장이지만 경영계는 주휴시간을 최저임금법에 명문화하면 법 위반 사업자가 늘고 편법적인 쪼개기 일자리가 증가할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자세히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최저임금 인상과 주휴수당을 둘러싸고 정부와 또 경영계 간 입장 차이가 좁히지 못하고 있는데요. 왜 벌어지기만 하는 건지 그 이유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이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 수정안이 심의 의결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당초 정부는 지난해 12월 24일 국무회의에서 주휴시간을 최저임금 산정 기준에 포함하도록 명시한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을 상정했는데요. 부처 간 이견이 일자 국무위원들 간의 격론 끝에 심의를 보류했습니다. 약정휴일 관련 시간과 수당을 제외하는 수정안을 마련해 31일 처리했고요.
근데 이제 다른 내용 들어보기 전에 주휴수당에 대해서 그 정의도 좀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근로기준법상 주휴수당은 어떻게 규정되고 있습니까?
네, 주휴수당은 주 15시간 이상 근무한 노동자가 휴일에 일하지 않고도 받는 1일치 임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일한 노동자의 재생산을 위한 휴식에 드는 비용을 사용자가 지급하도록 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장시간 노동이 일상적이던 시절 노동자가 일주일 중 하루라도 쉬도록 하기 위한 장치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네, 주휴수당, 그러니까 쉬는 일요일에도 8시간 일한 것으로 쳐서 임금을 준다는 건데, 사실 이게 최근에 새롭게 도입된 제도가 아닙니다. 기존에 있었던 제도잖아요.
네, 맞습니다. 주휴수당은 이미 65년 전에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1953년 근로기준법이 만들어질 때부터 들어있던 조항인데요. 당시 근로기준법 45조에 일주일에 평균 1일 이상의 휴일을 주어야 한다. 정휴일은 임금 산출의 근로일로 인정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주휴일은 정휴일이고 곧 유급휴일임을 공식화하고 있는 건데요. 현행 근로기준법 역시 유급휴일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터 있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번에 제대로 그 내용을 명분화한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시간당 최저임금을 계산할 때 그동안은 분자에만 주휴수당이 들어있었는데 올해부터는 분모인 근로시간 부분에 주휴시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 같은 급여를 준다고 하더라도 분모가 커지면 시간당 급여가 줄어들어 최저임금법을 위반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대해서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 부분에 주휴시간이 들어간다고요?
네, 개정 시행령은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대해 소정 근로시간 수와 근로기준법 제55조에 따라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 수를 합산한 시간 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5조는 사용자가 노동자에게 일주일에 평균 1회 이상의 유급 휴일을 주도록 한 것인데요. 주휴수당에 관한 조항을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개정 시행령이 주휴수당에 해당하는 시간, 즉 주휴시간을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포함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정부는 이 주휴 시간을 최저임금 산정 기준에 포함하는 게 당연하다는 입장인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노동부는 최저임금 제도를 도입한 1988년부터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주휴수당을 포함하는 행정지침을 일관되게 유지해왔습니다. 주휴수당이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도 주휴시간을 넣는다는 게 합당하다는 논리입니다.
근데 이게 새로 짜여진 내용도 아니고요. 전부터 있었는데 이번에 그 내용을 명분한 이유도 좀 알고 싶습니다. 정부가 시행령 개정안에 대해서 밝힌 이유가 뭘까요?
네, 주휴수당이 포함된 주급 또는 월급을 최저임금 적용을 위한 시간급으로 환산할 때 이를 나누는 근로시간 수에 주휴시간이 포함되는지에 대한 해석상 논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적용 기준 시간 수에 주휴시간이 합산됨을 분명히 함으로써 최저임금 적용을 위한 시간급을 합리적인 방법으로 산정하도록 하고 또 불필요한 현장 혼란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저임금 시급 기준에 주휴 시간을 넣도록 했습니다. 이제 그만큼 최저임금 산정 시간이 늘어나면 또 최저임금 기준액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걸 텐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달라지는 걸까요?
네, 일주일에 하루 8시간씩 5일, 총 40시간을 근무하는 근로자의 최저임금은 월급 기준으로 148만 4,220원이고 같은 기간 동안 월급 계산 시간은 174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주휴시간이 포함되면 유급휴일 8시간이 반영되고요. 최저임금 시급 계산 시간은 일주일에 40시간이 아니라 48시간이 되게 됩니다. 결국 최저임금은 계산시간 209시간, 월급 기준으로 174만 5,150원이 됩니다.
그럼 앞으로 월급제 사업장의 이 최저임금 위반 여부를 따질 때는 이게 어떻게 적용하게 되는 거죠?
기본금을 포함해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들어가는 임금을 합하고 이를 한 달에 해당하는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으로 나눠 가상시간을 산출해 최저임금과 비교하게 됩니다. 그 가상시급이 최저임금보다 적으면 최저임금 위반이 되는 겁니다.
네, 앞서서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법정 주휴 시간을 포함하되 노사 간 합의로 정한 이 약정 휴일 시간과 수당은 제외하는 내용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부분도 좀 풀어서 알아볼까요?
네, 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의 법정 주휴시간이 아닌 노사 합의로 정하는 약정 휴일 시간을 빼도록 한 겁니다. 하지만 약정 휴일 수당도 최저임금 산정에서 제외한다는 것이 정부 방침이기 때문에 가상시급을 산출할 때 분모와 분자와 같은 비율로 줄여 가상시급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1월 1일부로 새 최저임금이 시행이 됐습니다. 기존보다 10.9% 올라서 8,350원인데요. 여기에 주휴수당까지 더해지면서 산업 현장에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그 부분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계가 일단은 먼저 크게 반발하고 있죠.
네, 경영계는 이번 명문화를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과거 최저임금 수준이 낮을 때에도 경영계는 행정지침을 수용했지만 2007년부터 대법원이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따라 주휴시간을 빼야 한다는 판례를 내놓기 시작하자 이를 근거로 정부의 행정지침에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 정부 들어 최저임금이 대폭 오르자 반발 수위는 더욱 높아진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대법원이 최저임금 산정 기준 시간에 주휴 시간을 빼야 한다는 판례를 내놓은 적이 있습니까?
네, 현행 최저임금법 시행령에는 최저임금을 산출할 때 임금을 소정 근로시간으로 나누도록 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소정 근로시간에 주휴수당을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도 포함하도록 행정해석을 적용해왔고요. 하지만 시행령과 행정해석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으면서 이 문제는 법정 소송으로 가게 됐습니다. 지난 2007년 1월 대법원은 최저임금의 적용을 위한 임금을 산정할 때 주휴수당을 가산해야 하지만 주휴수당 관련 근로시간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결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주휴수당은 산입하고 주휴시간을 제외해 월 174시간을 적용하도록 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판례가 있어서 이 최저임금 산정 방식을 놓고 또 혼란이 더 생긴 것 같은데요. 결국 경영계 입장에서는 그 판례를 이유로 들어서 또 반발을 했던 거네요.
네, 그 판결은 고용노동부의 행정해석인 월 209시간 적용과 다르기 때문에 혼란이 이어지고 경영계도 정부의 행정지침에 크게 반발한 겁니다. 또 노동부가 최저임금 위반을 적발해 검찰에 송치하더라도 검찰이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불기소 처분하는 사례도 있었고요. 그래서 정부로서는 행정해석을 대법원 판결에 맞게 수정하든지 아니면 아예 최저임금법 시행령을 소정근로시간에 유급으로 처리되는 시간을 합한 시간으로 개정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그 내용을 정확히 명분화하려고 했던 거군요. 자, 그러면 경영계에서는 개정안으로 인해서 앞으로 최저임금이 더 오르고 임금 격차가 더 커질 것이라 이렇게 예상하는 입장을 내놓고 있다고요, 또?
네, 전경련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은 개정안으로 인해 근로자들 간의 임금 격차가 최대 40%까지 확대될 것이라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법정 주휴수당을 받지 못하는 주 15시간 미만의 근로자들의 시급은 8,350원이지만 주휴수당의 약정휴일 수당까지 받는 근로자들의 시급은 11,661원으로 39.7%나 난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휴 시간과 수당이 이 최저임금 계산에 포함이 되면 최저임금이 더 오른다. 이 주장에 대해서 정부는 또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정부는 반대 입장을 내어놨습니다. 주휴수당을 빼면 오히려 최저임금이 15%에서 20% 정도 낮아진다는 건데요.
대기업 고용 연봉자들도 최저임금 위반이 될 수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기본금을 낮게 유지하면서 각종 수당으로 보충하는 대기업들의 임금 자체를 고쳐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정부의 이번 결정을 두고 크게 반발하는 게 경영계뿐만이 아닙니다. 소상공인 업계 역시 반발하고 있죠.
네, 소상공인들은 주당 15시간 이상 근로자들에게 근로시간과 주휴수당의 합으로 주휴수당을 포함한 임금을 나눠 최저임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데 막대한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업자들은 주당 근로시간을 14시간 이하로 쪼개거나 일자리를 줄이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입장을 내어놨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헌법재판소에 위헌명령을 심사를 청구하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네. 경영계 및 그리고 소상공인 업계가 사실 최저임금 직격탄을 맞았기 때문에 이번 개정안 시행을 두고 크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들이 요구하는 바는 정확하게 무엇입니까?
네, 기존 최저임금 내에 주휴수당은 유지하고 대법원 판례대로 최저임금 분모에서 법정 주휴시간을 제외해달라는 겁니다.
이번에 근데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을 막는 게 어려워지니까 아예 주휴수당을 없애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경영계 일각에서는 주휴수당 폐지론이 또 나오고 있는데요. 이 주휴수당은 우리나라 외에 스페인, 멕시코, 대만, 브라질, 콜롬비아, 터키, 태국, 인도네시아 등 8개국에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에도 없는 주휴수당 자체를 없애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주휴수당 폐지론까지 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러면 주휴수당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는 소상공인이 많을까요?
소상공인연합회가 1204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 실태조사 보고서를 보면 응답자의 65.3%가 주휴수당을 폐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휴수당 폐지를 생각하는 소상공인들도 많다는 겁니다.
네, 생각보다 많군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게 갑자기 주휴수당을 없앤다는 게 가능할까요?
1953년 근로기준법 제정 이후 60여 년 동안 유지해온 주휴수당을 폐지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만일 주휴수당을 없애려면 수많은 직장인들의 월급이 대폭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게 실제로 실수령액에서 차이가 크게 납니까?
네, 한국노동조합 총연맹이 노동부의 사업체 노동조사 결과를 토대로 발표한 결과를 보면 주휴수당을 없애면 노동자 1인당 월급 삭감액이 평균적으로 48만 5천 원에 달할 것이라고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정부와 노동계의 그런 입장 발표에도 불구하고 야당은 주휴수당을 폐지하는 법안을 준비 중이라고요?
네, 자유한국당 등 야당에서는 주휴수당 폐지 법안 발의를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자유한국당은 일단 올해 최저임금 인상률이 지난해보다 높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 174시간 일을 하고 146만 원을 받았던 근로자는 올해 같은 시간을 일하고 174만 5,100원을 받는다는 게 주장입니다.
자유한국당 임순례 원내대변인은 주휴수당이 산정 범위에 포함되면 올해 최저임금은 작년보다 33%나 증가한다고 말했고요. 같은 당 김학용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은 근로기준법에서 주휴수당이 관련 조항을 폐지해야 한다는 법의를 발의할 예정입니다.
네. 2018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궜던 경제 이슈였습니다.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최종적으로 심의 의결된 후에 산업계에서는 주휴수당 폐지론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국내 임금 체계 자체가 문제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복잡하고 기형적인 국내 임금 체계의 문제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국내 임금 체계는 노동자가 받는 연장근로수당과 퇴직금 등의 기준이 되는 통상임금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기본급에 비해 상여금 등의 비중을 지나치게 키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휴수당 문제도 이러한 임금체계 전반의 문제를 다루는 맥락에서 논의하는 게 합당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워키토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쿠키뉴스 조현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